지금 사십 대인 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저희들 어렸을 때는 뭐 만화 보고 로봇 안 샀어요. 만화를 뭘 봐. 그냥 자, 생긴 거 보고 사지. 그래서 제가 막 쭉쭉 사면서 이제 뭔가 좀 이상한, 이게 도대체 어떤 분류인가에 대해서 이게 도통 이해가 안 되고, 이게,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개념이 잘 안 잡히는, 그러니까 그 만화를 모른다 그래도 이게 뭔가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이게 어떤 식으로 이게, 이게 만들어서 놔둬야 되지? 이게 카테고리가 이게 뭐지? 만화가 다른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만화가 따로 있는 건가? 아니면 똑같은 만화인가? 이게 지금 상당히 혼란됩니다. 지금 보면 일단 그냥 이제 혼란이 안 되던 때, 아무 혼란이 안 되던 때, 아무 혼란이 안 되던 때는, 자, 이거, 아, 이거 뭐 건담이네. 딱 봐도 여기, 여기, 야, 이거 딱 보면 건담이잖아. 이거, 이거, 이거 금색 요거 에이치지. 이거는 뭐, 아, 건담 만화에 뭐 나오는 뭔가 보다. 그리고 뭐 이것도 봐요. 이것도 생긴 거는 특이해. 뭐 짜쿠 변종인 것 같기도 하고 짜쿠 형인 것 같기도 하고, 짜쿠, 짜쿠 삼천 같다. 삼천, 삼천, 삼천. 그거 뭐 또, 아, 이거 뭐 이 건담에 또 나오는 비슷한 뭐, 뭐 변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좀 개량된, 그러니까 건담이 일 화, 이 화, 삼 화, 사 화, 오 화, 육 화 이렇게 있으면 한 칠 화쯤에 나오는, 그때 나오는 뭐 신종 개량 로봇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, 그리고 뭐 이것도 보면 이거 좀 건담도 특이하잖아요. 아, 이건 뭐 건담이네 이것도. 왜냐면 이게 있으니까. 아, 이것도 하고, 뭐 짜쿠 쓰리 같은 거, 아니 뭐 짜쿠 쓰리, 어, 뭐 짜쿠네, 어, 건담 만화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. 그리고 굳이 이것이 없다고 해도 그냥 대략 보고, 응? 뭐, 아, 이런 거, 이런 거 뭐야? 뭐 이거는 건담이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. 아, 그러면 이제 생각하는 거죠. 아, 이거는 건담 만화 중에 하나인데 뭐 새로운 시리즈로 뭐 하나 뭐 나왔나 보네. 다른 만화로. 이게 한단 말이야. 어. 건담이 아니라고 해도 이게 뭐 이것도 그냥 건담 만화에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것도. 이거 보면 여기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색깔이. 이것도, 아, 이거 건담 만화에 나오는 쫄병이네. 이거 건담이랑 아예 관련 없게 생겼어도 어, 뭐 그냥 건담 만화에 나오는 쫄병 중에 하나인가 보다. 새로운 뭐 어떤 시리즈에 뭐 삼 화, 사 화에 등장하나 보네. 이렇게 패스를 합니다. 이렇게 딱 패스를 해. 그런데 이제, 아, 이게 대체 뭔가, 이, 이거부터 이제 시작된 게 뭐냐면 요런 겁니다. 지금 요런 거부터 이제 조금 뭐지, 이건 뭐지 하는, 이건 뭐지 하면서, 이건 건담처럼 생겼는데 무슨 건담 시리즈 말기에 나오는 건가? 근데 에이치지인데 이거 왜 이렇게 커? 뭐 금색으로 이렇게 뭐 해가, 해가지고 이제, 아, 이거는 만화가 따로 있나 건담? 요, 요때부터 약간 혼란 시작해. 그래서 여튼 패스해. 그래도 건담 만화네. 딱 합니다. 그리고 이게 대체 뭔가가 이제 시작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제 이런 겁니다.
이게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. 건담 만화 안 갖, 안 갖고 에이지. 일단 에이지라고 돼 있어. 음. 근데 일 다시 백사십사야. 여기 이것도 없네, 이거. 그래서 아, 이거는 뭔가, 이거, 이거는 뭔가, 이거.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또 뭔가. <laughs> 아니, 이거랑 이거랑 거의 똑같은 로봇 아닙니까? 로봇은 거의 느낌이 똑같잖아요. 아니, 이 로봇이나 이 로봇이나 느낌이 똑같잖아, 완전. 어? 아니, 완전 다른 느낌의 로봇이 아니잖아요. 아, 근데 이것도 뭐, 뭐, 오펀스? 오판스? 뭐 이런 거고. 이거는 에이지? 어, 이 또 혼란, 이제 혼란이 시작하는 거죠, 혼란이. 그런데 이제, 어, 이것도 이제 보면 이제 오펀스인데, 요거는 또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아, 이거는 무슨, 씨. 아, 그래서 모르겠고. 그리고 또 이거를 보면 또 이제 또 이게, 아, 이게 지금 이게 건담 만화인가 뭔가를 모르겠어요, 이게 또. 이게 이제 이렇게 딱 보면, 거, 아, 건담인가 보다. 어, 뭐 이런 거랑 비슷하게 나온 건담이네, 이런 거랑. 딱 생각했는데, 이거를 또 로봇을 자세히 보니까, 아, 이거는, 이거는 또 아닌 것 같아. 이게 뭐, 씨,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 거야. <laughs> 오십삼 번? 오십세 개짜리, 아니, 오십세 번째 모델이야? 아, 지금 이게, 그러니까 박스가, 이게 얘네들이 지금 제가 혼란을 가진 이유가, 이 박스가 마치 건담 박스처럼 생겼어요. 아예, 이런 건 혼동 안 돼, 이런 건. 이런 건 혼동이 안 돼. 이건 딱 봐도, 어, 이거 건담 아니잖아. 글자도 보였어. 이거 건담 아니잖아, 딱 봐도. 아, 이 새로운 만화구나. 이건 아예 다른 만화구나. 딱 느낌 오잖아, 지금 딱. 딱 느낌 오잖아, 이거는. 혼동 안 되지. 근데 이런 거 혼동된다니까, 지금. 아니, 지금 건담을 모르는 사람들, 그러니까 저처럼 만화를 안 본 사람들이 프라모델을 구매할 때의 시선이에요. 이거는 완전, 아, 이거는 무슨, 저기, 디지몬 같은, 뭐, 비슷한, 뭐, 괴물, 아, 이거 뭐, 곤충이네요. 이거 완전 곤충이네, 이거. 속날개가 있네. 음, 그건 거구나. 딱 알잖아요. 그리고 이런 거 봐봐. 이거 딱 봐. 아, 이거 완전 다른 만화구나. <laughs> 이건 완전 다른 만화구나. 딱 알지 않습니까? 어? 그리고 이런 것도 딱 보면, 아, 이거 일본 사무라이 만화인가 보네, 이거. 어, 딱, 아, 이거 완전 다르네. 이 모양도 완전 다르잖아, 이거는. 야, 이거 괜찮은데? 야, 이거 뭐야? 어. 이건 사무라이 뭐 만화 하나 있구나. 완전 생긴 완전 다르니까. 디자인도 완전 다르고. 이거 어디 거야? 고토, 고토부사야? 응. 아니, 그리고 이런 것도 딱 봐봐. 아, 완전 다른 만화잖아. 아, 근데 왜 이거 무슨 건담같이 박스를 만들어가지고. 이거 말고 이제 열혈, 아, 열혈 강호래.
아, 그 뭐야. 아, 긴가잔가. 경계전기. 경계전기가 하는 거. 그 캠부. 그것도 이거랑 박스 분위기 겁나 비슷해. 처음에 저 살 때 이거랑 이거랑 경계전기랑, 그러니까 이거랑 에이지랑 이거랑 경계전기랑 다 똑같은 그런 시리즈 중에 이름만 좀 다른 건 줄 알았어요. 어, 분간을 못했어. 아예. 아, 얘네들 박스 좀 바꿔야 되지 않나. 그리고 이건 대체 정체가 뭡니까, 이거? 이거 건담 만화입니까, 이거? <laughs> 아이씨, 좀 분간 좀 하게 좀 만들지. 그 로봇 대전? 로봇 대전도 다른 만화인가? 아니, 어디다 이게 색깔을 표시했으면 좋겠어. 지금 이것처럼. 이거. 여기 이것처럼 이렇게. 색깔을 좀 표시했으면 좋겠어. 이렇게. 어디다가. 여기 끝에다가, 짜라라라, 여기 있어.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이게 있잖아. 그러면, 이게, 이거, 이거 뭐야. 매직이 아니네. 아씨. 이렇게 딱 그어가지고, 야, 안 나오잖아. 여기 딱 그어가지고, 어? 만화를, 만화 마크를 해놓던가. 그 만화를 모르는 사람도 이렇게 장난감을 많이 사는데. 아니, 만화를 보고 건담을 사는 사람보다 저처럼, 어, 만화를 아예 모르고 사는 사람이 더 많이 삽니다. 왜냐면 만화를 아는 사람은, 어, 제 나이 때만 그런가? 내가 그러니까 남도 그렇다고 착각하는 건가? 어떤 만화를 아는 사람은 그 만화를 재미없게 보고 그 만화의 그 캐릭터를 싫어하면 그거 안 사요. 근데 저 같은 사람 편견이 없잖아. 어떤 이 캐릭터가 이 만화에서 뭐 싸가지 없고 야비하고 뭐 싸움을 잘하고 그런 거 아예 모르잖아. 그러니까 오직 모양만 보고 사는 거지, 모양만. 어, 이 기체, 기체라는 표현도 안 하지. 어, 야, 이로부터 야, 생긴 거 이쁜데? 이거 다 저 모양만 보고 사요. 아예 모양만 보고 사요. 그러니까 더 다양하게 많이 산단 말이지. 음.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정체를 알 수 없게끔 하는 게 많은지 모르겠어. 근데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? 이게 마음에 드네? 이거 그거 같다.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비슷한 거 나왔어. 이게, 이게 이렇게 휘어있는 게 뭐가 하나 있었어. 이게 뭐 있었어. 여튼 뭐 있었어. 아, 기억이 안 나. 그 우리나라 게 아니라 일본 거겠지. 우리나라 독자 개발한 캐릭터 아니라. 이거, 이것도 오줌 싸개처럼 만들어놨네. 얘네들 이거, 이거, 이거 의도하는 거야 뭐야. <laughs> 나 진짜. 아, 나 이거 존, 겁나 깨요 이거. 이게 뭐냐고 이게 앞에 이거 겁나 깨. 아, 여기다가 이게 뭔데 이, 이거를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나? 잠깐만, 아니, 열어보자. 아, 저거를 짜쿠는 그런 거 없잖아. 짜쿠는 저거를 왜 자꾸 저렇게 만들지? 일본 애들? 어? 거, 저게 완전 깨요, 깨. 저게 디자인상으로.
아니, 한번 봐야겠다. 야, 이거 성인을 위한 제품, 어린이용 아니면 딱 적혀있네. 이거 적혀있어? 이거 안 적혀있네. 야, 이거는 성인을 위한 제품, 어린이용이 아니라고 적혀있네요? 이거는 이제 이걸 테이프로 붙일 때도 있고 안 붙일 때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건가? 이건 삼 세 이하 팔 세 이상이네요? 이게 뭡니까 또 이거는 또? 이거 십오 세 이상이네? 야, 그럼 이건 이거 안 나와있네? 잠깐, 이건 아니, 프라모델이 이제 그 뭐야, 미성년자 구매 불가 그 피-, 여자들 거 있잖아요. 어? 그 뭐 노출 심한 거 그건 적혀 있더라고. 십구 세 이하, 예, 구매 불가 이렇게 인증해야 구매할 수 있다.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은 그 뭐야, 주민등록증을 제시해 주세요. 지금 다 보고 있어. 어, 이것만 십오 세 이상이네요? 이것만? 이게 왜 십오 세 이상이야? 아, 나 이것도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이게 왜 십오 세 이상이야? 어, 열어보겠습니다. 이거 와, 나 이해가 안 나. 어, 크네. 야, 이거 뭐야? 일 대 몇이야? 이천 년도에 나온 제품이고. 이거 사이즈도, 이거 만화 없나? 그냥, 그냥 만든 제품인가? 이거 완전, 야, 이거, 야, 어, 여, 어, 야? 어, 여? 어, 야, 이거, 야, 좀 내 스타일인데? 아, 야, 오, 야! 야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지금 제가, 지금 딱 여기서, 지금 이, 여기서 이거를 딱 열었, 여기까지 잘 몰랐는데, 이거를 빼고, 이거를 빼고, 여기를 딱 봤는데 무슨 느낌이 드냐면, 지금 순간적으로 대내 깊숙한 곳에 있었던 어떤 예전의 추억이 하나 순간적으로 팍 떠올랐습니다. 팍! 그 짜쿠 중에 이렇게 치마 큰 거 있잖아요. 동그란 거. 개국의 치마, 허리. 그거를 제가 사가지고, 그건가 뭔가 몰라. 이게 비슷한 거 하나 있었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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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뒤에 있는 거. 그거를 사가지고 제가 이거를 딱 열어서, 어, 이거 뭐지? 라고 했었던 그 제가 그 아홉 살, 열 살 때 그때 기억이 빵 납니다. 진짜 순간적으로. 아닌가, 열한 살 때였, 사 학년 때였나? 네, 빵 나. 지금 그 기억이 빵 나. 그게 빨간색이었어. 아카데미 과학 아니야. 그때 뭐 진양과학, 뭐 제일과학 뭐 많았지. 진양과학이 좀 기억이 많이 남네. 진양과학에서 이런 거 좀 많이 나왔어. 진양과학에서.
그랬던 것 같아. 야, 이게, 야, 이, 이, 이게 기억에, 아, 이, 잠깐만, 아, 지금, 지금, 잠깐, 뭐, 아, 지금 현타 왔어. 추억의 현타라고 하지. 이게 딱 기억에 남네, 이게. 이게 기억에 남네. 이 장면이 지금 기억에 남는다고, 이 장면이. 아, 이거, 잠깐, 아, 이 동글동글한 거, 이거 지금 뭔가 기억이 나, 지금. 지금 확실히 나, 머릿속에 메모리 되어 있는 거야, 지금 이게. 와, 이거 뭡니까? 야, 이거 뭐 엄청 고급스럽네, 이거? 야, 이거 뭐야? 이거 네모는 뭐야? 이거 네모 뭐야? 네모를 왜 만들었어, 이렇게? 이게 뭐였더라, 우리나라? 천 원짜리 샀었어, 천 원짜리 비슷한 거. 아니, 그래서 네모를 이걸 만들었어, 왜? 볼까? 이거 조립을 해볼까요? 뭐 네모는 안 쓰이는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를 왜 네모로까지 만들었지? 아, 이게 앞에 이건가 보다. 근데 이걸 네모로 만들어? 이걸 왜 네모로 만들었어? 와, 이거 이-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. 이걸 네모로 만들 이유가 있나? 아, 이- 저는 이 네모가 무슨 주인공이 이렇게 딱 그런 건 줄 알았어요. 뭐 주인공이 뭐 들어간 네모 박스 있잖아요. 뭐 휴식 공간 뭐 그런 건 줄 알았어. 팔 점 팔 미터? 작고 이십일 미터 아니야? 되게 작네요. 야, 기계 로봇은 원래 로봇은 되게 작네요. 작고 작고 허리춤까지밖에 안 온다는 거잖아. 허리춤도 안 온다는 거잖아. 아, 나 미치겠네. 이거 기억나, 이거. 이거 머리 기억나, 내가. 이게 머리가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람 타는 게 있었어. 맞아. 아니, 야, 이건 가슴이네요. 머리에 사람 타는 게 뭐였지? 레이저는 말고 이렇게 비슷한 곤충 하나 있었는데. 여튼 여튼 뭐랬습니다. 아, 나, 어, 이게 갑자기, 야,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시리즈야? 이거 뭐 영어도 이상하게 뭐 아라비아 나이트처럼 생긴 말 그려놔가지고 이거 아우라? 이거 시리즈 좀 사야겠는데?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? 일 대 칠십, 아, 나와 있네. 아, 병신인가? 일 대 칠십이네요. 잠깐만, 일 대 칠십이면 뭐랑 똑같은 거야? 일 대 칠십이. 경계전기. 아, 경계전기. 경계전기. 그리고 뭐야? 아! 아닌데, 사십팔이었던 것 같은데? 그 있잖아, 패트레이버. 그 일 대 칠십이 아니에요? 아무튼. 아니, 이제 만화는 모르니까 그냥 이 만화 짬뽕 해서 이 사이즈가 중요하지. 사이즈가. 어, 사이즈가 중요하지. 사이즈가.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잖아. 사이즈가 중요하지. 그러니까 어떤 만화든 어차피 뭐 통합 만화도 나올 수 있는 거고 하니까 만화든 이제 와, 아, 이건 되게 크구나, 이건 되게 작구나 해서 사이즈별로 놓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제가 봤을 때. 음, 사이즈별로. 이걸 갖다가 아니 이 사이가 자쿠 같은 거 있잖아. 사, 사여가 사여가 자쿠 같은 거, 이런 거, 사여가 자쿠 같은 거, 이런 사여가 자쿠를 일 대 육십짜리에 두면 안 되잖아요. 어, 그럼 이게 큰 줄 모르잖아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, 어, 다른 것보다 무조건, 예, 사이즈별로 두는 게 낫다. 확실히 제일 만화대로 분류하는 것보다 사이즈별로 분류해야 된다. 어, 그렇게 봅니다. 그럼 만화가 뭐 여기 만화에 나오는 얘랑 다른 만화에 나오는 얘랑 뭐 싸우면 싸울 수도 있는 거지. 어. 아이언맨 봐봐. 같이 막 짬뽕 시키잖아. 요거는 빠르게 한번 조립해 봐야겠습니다. 요거는. 어, 요게 딱 마음에 드네요. 아, 요거 완전 마음에 든다. 이런 거 좋아해. 이렇게. 나 이런 거 좋아해. 이런 거. 음. 아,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이런 거. 어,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. 이렇게 좀 날렵하게 생겨서 얍삽하게 생긴 모델 별로 안 좋아해. 예, 얍삽하게 생긴 애들 별로 안 좋아해. 이게 딱 봐도 얍삽하게 생겼잖아. 어. 얘는 그냥 일본 스타일이라 산 거예요. 이거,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얘 같은. 좀 느리게 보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얘 좀 느려 보이잖아, 얘가. 박스 보고, 예, 혼란이 오는 건담 만화 잘 안 본, 거의 안 본 사람의 어떤 박스 대혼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.